만돌린 연주대 호산나 찬양대 및 오케스트라의 찬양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시편 통독 잘 하고 계십니까? 시편이 몇 편으로 이루어져 있죠? 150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의 처음과 끝을 보면 처음은 시편 1편은 복 있는 사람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시편 1편의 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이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사랑하십니까? 아멘. 그러면 여러분은 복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시편 마지막 그 150편은 어떻게 끝납니까? 이렇게 끝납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마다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시편이 끝납니다. 이 시편의 이 말씀들, 저는 특별히 어떤 사람이 복된 사람일까 이 관점으로 한번 쭉 읽어보고 있는데요. 1편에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은 결국은 늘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근데요, 시편 다른 시편을 중간중간에 보아도 그 시편 기자들도 다 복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특별히 시편의 많은 부분이 탄식시가 차지하고 있는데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그 모습을 생각한다면 이미 그 사람은 복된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시편 통독을 하면서 이 시편의 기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누렸는지 한번 살펴보시면서 읽으면 여러분 좀 은혜가 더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84편은 표제에 보듯이 고라자손의 시편인데요. 하나님의 이 집을 사모하면서 그 하나님의 집을 향하여 순례 여행을 떠나며 간절히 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의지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특별히 오늘 84편 전체를 한번 살펴보면서 시편 이 기자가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면서 누렸던 그 하나님의 이 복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우리도 이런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84편에서 알 수 있는 이 복된 인생의 첫 번째 모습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그 임재를 사모하는 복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망하고요, 하나님의 집에 거하기를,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갈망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 1절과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니. 아멘. 1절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주의 장막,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그 하나님의 집입니다. 시편 기자는 그 성전을 바라보면서 간절히 사모해요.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너무나도 사랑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근데 이 시편 기자가 단지 이 성전의 건물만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성전을 사랑하는 이유는 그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 임재를 사모하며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전을 사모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실제로는 하나님을 사모한다는 것이고요, 하나님 만나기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뜻입니다. 얼마나 이 시편 기자가 바라고 있었냐면, 여러분 2절을 보시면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면 자신이 쇠약해졌다라고 말합니다. 성전에 가고 싶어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짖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쇠약해질 정도로 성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마치 사랑하는 사람이 너무나 또 보고 싶어서 그 애타는 그 마음, 그 마음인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저희 아내를 향해서 이렇게 막 보고 싶어서 했던 그런 마음이 떠오르곤 했습니다. 보고 싶어서 막 밥을 먹을 수 없는 그런 모습, 너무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3절을 보아도 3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성전 안으로 날아든, 그래서 거기에서 둥지를 튼 참새, 이 제비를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참새도 하나님의 집에서 제 집을 얻었고 제비도 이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집에 가까이 있는 그 모습이 너무나도 부럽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가 얼마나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여러분 좀 느끼십니까?
아마도 이 시편 기자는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도저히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새들이 이 성전에 있는 그 모습을 생각하면 나도 그 집에 가고 싶다는, 그 하나님의 집에 가고 싶다는 갈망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역시 여러분 혹시 이렇게 성전을 갈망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교구사역을 하다 보면 종종 우리 성도님들, 권사님들 중에서 이런 마음을 가지신 분이 계십니다. 실제로 한 권사님은 예전에 정말 성전을 사랑하여서 예배 나오시고 봉사하시고 섬기고 열심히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한번 요양병원에서 이제 심방을 하는데 그 권사님이 이제 몸이 안 좋아서 이렇게 요양병원에 계셨어요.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목사님, 이제 다른 소원 없습니다. 정말 한 번만 이 예배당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던 말이 기억이 납니다. 그럼 결국 하나님께 예배 드리지 못하고 부름을 받으셨던 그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자유롭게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 이거 엄청난 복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거, 이거 복입니다. 이미 우리는 코로나 때도 경험을 했습니다. 예배 드리고 싶은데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것이죠. 너무나 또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이제 2, 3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다 잊어버린 것 같아요. 좀 힘들면 그냥 온라인으로 드리지, 좀 내가 할 일이 있으면 그렇게 드리지 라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임재를 경험하기를 바라는 그 마음이 나에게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복된 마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만나기를 간절히 오늘 이 예배에 주님을 만나기를 마음을 소망하는 그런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복된 마음입니다. 그래서 4절에서 시편 기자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리 4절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주의 집에 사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성전에서 이 둥지를 튼 그 새들도 부러운데 주의 집에 완전히 사는 자들은 너무나도 이 시편 기자에게는 부러운 거예요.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주의 집을 사모하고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하고 그런 간절한 마음이 나에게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그 마음 자체가 복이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그 갈망하는 그 마음이 여러분 마음속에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그 복을 누리셔서 날마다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 시편 기자가 누리는 복은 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을 얻는 복입니다. 이런 우리 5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이 5절 말씀은 그냥 읽기만 해도 그냥 참 은혜가 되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 주께 힘을 얻는 자, 여러분 그 인생은 복된 인생입니다. 특별히 삶이 힘들고 어렵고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을 얻는다. 주님 안에서 힘을 얻는다. 이거 큰 복입니다. 5절부터 7절까지 말씀 보면 시편 기자는 이 예루살렘으로 순례하는 그 모든 자들에게 복을 선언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순례의 길이 만만치 않은 거예요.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럼 6절 보니까 그들이 눈물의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하나님의 집을 향해서 순례의 길을 떠났습니다. 근데 그 간 도중에 무엇을 만나냐면 눈물의 골짜기를 만난다는 겁니다. 눈물의 골짜기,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데 매우 힘들고 그 어려운 상황을 만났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도 그래요. 하나님 사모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그 성도들은 때때로 삶 속에서 겪게 되는 그 수많은 고난과 그 아픔들, 이게 바로 이 눈물의 골짜기입니다. 살아가면서 누구나 다 크고 작은 이 눈물의 골짜기는 다 만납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 그때 어떻게 힘을 얻습니까? 주께 힘을 얻는데 많은 샘이 있고요, 이른 비가 복을 채워줍니다. 하나님이 이 메마른 골짜기를 지나가고 있는데 눈물로 지새워야 하는 그 골짜기를 지나가는데 많은 샘을 주시고 이른 비를 내려 주신다는 거예요. 그곳에 단비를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렵고 그 힘든 시간에 은혜와 힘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순례의 길을 계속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힘과 능력으로 이 순례의 길을 지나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도 진짜 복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순간이 있거든요. 때때로는 내 심령이 그냥 다 메마른 그런 순간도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많은 샘을 주시고 이른 비를 내려주셔서 그 순례의 길을 계속해서 갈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실제로 많은 샘을 주시고 이른 비를 내려주시는데 특별히 하나님이 힘을 주시는 것은 바로 그 마음을 붙잡아 주신다는 겁니다. 이런 5절을 보면 주께 힘을 얻고 어디에 시온의 대로가 있습니까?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마음에 힘을 주시는 거예요. 마음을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이 마음의 힘을 얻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실제로 하나님이 다 우리의 형편과 상황들 이런 것들 다 도와주십니다. 은혜 주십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사실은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이 어려운 상황을 바꿔주시기보다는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실 때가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경험하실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물론 하나님이 상황도 바꿔주시지만 상황은 그대로 있는데 우리의 마음이 변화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불안하고 걱정이 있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났더니 평강과 기쁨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때가 참 많이 있거든요. 아무것도 변한 게 없는데 내 마음속이 변화되어서 기쁨이 넘치는 그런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의 모습은 하나님이 그 마음에 힘을 얻게 하시는 거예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는데 그 골짜기를 지나갈 수 있도록 그 마음을 단단히 하게 하시고 힘을 얻게 하신다는 겁니다. 특별히 이 마음이 이미 하나님의 복을 받은 그 상태로 주님께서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마음의 상태가 복받은 상태, 그 상태의 마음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께 힘을 얻는 자는 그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겁니다. 시온, 하나님 계시는 것이군요. 그 하나님 계신 곳에 언제든지 내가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게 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주님이 주시는 진짜 힘을 얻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런 복된 영혼은요, 하나님께 이런 힘을 얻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 환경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환경은 그대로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 환경과 상관없이 내 마음의 상태가 이미 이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그 복을 받은 상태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7절에 힘을 얻은 후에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7절을 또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습니다. 7절 있습니다. 시작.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아멘. 힘을 얻었습니다. 힘을 얻었더니 더 얻어서 나아가서 결국에 가려고 했던 그 하나님이 계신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의 힘을 얻고 그들이 하나님께 멀어지는 게 아니라 더 가까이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거예요. 힘을 얻으면 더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우리의 목적지가 있는 그 시온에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에 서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진짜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큰 복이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진짜 큰 힘은 내 상황이 잘 되고 난 다음에 그냥 하나님께 멀어지는 게 아니에요. 영 만약에 상황은 잘 됐는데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멀어진다면요, 그건 복이 아니라 재앙입니다. 그거는 하나님이 주신 그 진짜 힘과 능력을 얻으면 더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경배하게 돼 있고 주님께 더 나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바로 주님께 힘을 얻는 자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무엇으로 힘을 얻고 있습니까? 어떤 그 힘을 주시기를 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내 기도 다 이루어 주세요. 어려운 상황들 이것들 다 아시니 주님께서 이 상황 다 바꿔주세요. 정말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는 걸까요? 분명한 것은 때때로 아무리 우리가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그 상황을 안 바꿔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은 것일까요? 힘을 주지 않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간절히 찾는 자를 만나주시고 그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겁니다. 바로 그 힘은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복받은 그 마음의 상태로 풍성하게 바꿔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 드리면서 그러면 이 힘과 능력을 사모하시면서 이 힘과 능력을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의 상태가 이미 하나님의 복으로 충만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에서부터 진정한 평강을 누리고 또 진정한 기쁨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복을 누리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 복된 인생의 모습은 무엇이냐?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럼 오늘 말씀 8절과 9절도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소서.
이제 순례자들이 7절에 보듯이 이제 하나님의 집에, 이 하나님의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들이 그 성전에서 무엇을 할까요? 하나님을 경배하고 살아가겠죠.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서 그들은 무엇을 하냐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는 겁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하나님 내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소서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9절에서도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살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는 전쟁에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연약한 그 야곱을 돌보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얼굴을 살펴달라고 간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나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승리를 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놀라운 그 힘과 능력으로 우리를 돌아보시기를, 은혜를 주시기를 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렇게 은혜를 간구하고요, 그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복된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를 늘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에게 방패가 필요하면 방패가 되어 주시고요, 그리고 나에게 승리가 필요하면 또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것 그 자체가 바로 우리에게 복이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11절과 12절 우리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하는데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광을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해가 되시고요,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시고요, 때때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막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십니다. 정직하게 행하는 그런 자들에게 아낌없이 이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복된 인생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은혜를 구하면서 살아가는 그 인생이 진짜 복된 인생입니다. 평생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은혜를 구하면서 살아가는 거, 이게 정말 복받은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참 맞는 것 같습니다. 평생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그 은혜를 구하면서 살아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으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은혜를 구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만약 내가 내 힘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으니까 하나님을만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도움이 되어주시고 주님만 나에게 전부이십니다. 그렇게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은혜들을 베풀어 주시면서 우리가 살아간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복된 인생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자는 복이 있는 인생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에게도 이런 소망이 들었습니다. 정말 하나님, 내 자신에 있는 것들, 내가 생각하는 것들, 세상에 있는 것들 의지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서 은혜 구하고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때문에 감사하면서 살아가면 이 세상에서 어떤 것들이 있지 않더라도 저는 행복할 수 있겠습니다라는 그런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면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 충현교회 이 10년 동안 이렇게 사역을 하면서 돌아보니까 사역 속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해서 하나님이 은혜 주셨을 때 가장 행복했어요. 많은 것들을 이루고 어떤 것들이 잘 되고, 물론 그것도 감사한데 진짜 감사한 그 순간들을 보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나에게 충만할 때 그때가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 감사가 있던 그런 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세계에 우리가 많은 것들을 다 가져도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오늘날 너무나 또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물질이 그렇게 많은데 행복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의 목숨을 끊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이 모든 권력을 다 가지고 있는데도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지식을 다 가지고 있어도 행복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만 의지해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받고 살아가면 우리는 만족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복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복을 누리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진짜 복된 인생, 오늘 말씀을 보면 결국은 내 마음이 하나님만 향해서 전심으로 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갈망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 찬 인생이에요. 오늘 제목이 내 마음의 시온의 대로인데요. 어떻게 내 마음의 시온의 이 대로가 활짝 열릴 수 있을까? 다른 것이 없습니다. 이 마음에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면 됩니다. 복의 근원이 되시는, 온 세상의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지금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내가 이 마음에 가득 채우면 언제든지 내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충만한 그 삶을 살아가면서 복된 인생을 누리면서 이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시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에 우리 하나님만 가득 채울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시고요, 그 말씀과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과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말씀을 읽으면서 시편 기자가 그 어려운 순간 속에서도 늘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아갔던 그 모습을 우리의 모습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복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 다른 것이 있으면 절대로 시온의 대로가 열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 10절 말씀 함께 읽고 마쳤으면 좋겠는데, 우리 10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이 말씀 참 너무 여러분 잘 아시죠? 주의 궁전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한 날이 하나님 없이 잘 되고 아무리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백날의 그 모습, 첫날의 그 모습보다도 더 낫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며 살아가는 그 한 날이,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는 그날이에요.
오늘 이 말씀처럼 주님과 정말 여러분 함께하는 그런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사모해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을 얻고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려서 하나님의 주신 그 은혜 때문에 늘 감사하고 평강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복된 인생으로 우리를 삼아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늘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한 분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워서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 때문에 늘 감사하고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